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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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오, 소리 났어. 소리 났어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거 뭐 답변을 한번 드렸는데 감사하다 그러고, 그 다음에 그럼 혹시 나가자님 추천하시는 SI 분야, 프리랜서 분야가 있으신가요? 지극히 개인적으로 또 나가자님 주로 어느 쪽으로 프리를 뛰시는지 궁금합니다. 아, 프리랜서. 내가 뛸 때는 공공금융권, 뭐 공공금융권, 뭐 사기업, 뭐 이거 다 뛰지. 근데 내 규칙은 하나였잖아. 그 프로젝트가 막장인지 지랄인지는 몰라. 정말 내가 웃긴 게 뭐냐면 들어가 봐야 알아. 기간이 길다 그래서 그게 꼭 막장이 아닌 게 아니야. 그냥 확률적으로 기간이 길면 조금 낫다 이거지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 기준은 없어. 그래서 그냥 긴 거가 내가 통량적으로 그나마 낫다지. 긴데 지옥의 불구덩이면 그것도 골 아파. 그래도 길면 좀 낫거든. 그래서 나는 프리랜서 뛸 때 그 공공이건 금융이건 안 가려. 그거는 가릴 필요가 없어. 근데 가리는 애들도 있어. 그러니까 나는 금융권만 가겠다 하는 애들은 금융 가고, 공공 가겠다는 공공 가고. 왜 그러냐면 금융 많이 뛰던 애들 공공에 왔는데 적응을 잘 못해. 근데 그 공공에 많이 뛰던 애가 금융권 가면 또 적응을 못해. 왜 그러냐면 거기 분위기가 조금 틀리거든. <clears throat> 공공은 문서 이슈하고 이 산이 아닌가벼하고 이 산이 아닌가 봐 저 산으로 가자 그리고 누가 어디 그런 게 많고, 금융권은 뭐냐면 그런 건 좀 적은데 좀 빡세지. 뭐가 빡세냐면은 그 동계산도 빡센데 뭐 이런 용어도 빡센데 금융 시스템이잖아. 금융 시스템이 바뀌는 거잖아. 그러니까는 그 월화수 금금금도 많고 걔네들은 개념이 없어. 뭔 개념이냐면 야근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당연시 <laughs> 생각하는 그런 개념. 일이 어차피 빡세. 이거 이쪽 빡세고 근데 그 일하는 분위기가 조금 틀려. 금융권하고. 그리고 금융권 하는 그 금융권에서 이렇게 했던 애가 여기 저번에 금융권만 계속 하던 애인데 공공 쪽에 왔는데 <clears throat> 아우 요번 하나하고는 못하겠다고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일이 빡센 것보다는 이산이 아닌가 보다. 그 문서도 많고 뭐 이놈이 오더니 또 이지랄하고 저지랄하고 뭐 분석 설계 하다 이 산으로 가버리고 저 산으로 가버리고. 근데 그게 합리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뭐 이 새끼 기분이 요렇게 흔들면 그 공공은 좀 그런 게 좀 심해. 심해. 그 갑질이 심한데 금융권도 없진 않아. 갑질이 없진 않은데 걔네들 일이 빡세. 일이 빡세. 월화수 금금금 월요일날 오픈한다 그랬잖아 이 새끼들은. 거기다가 <clears throat> 금융 그 시스템이 바뀌잖아. 뭐 법이 바뀌면 금융 시스템이 바뀌면 아, 그것도 골 아파. 그거를 여기는 A로 돼 있는데 이걸 뜯어 고쳐갖고 이쪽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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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야 되잖아. 금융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어. 근데 금융 시스템이 법이나 뭐 이런 게 바뀌면 이게 바뀌어야 되잖아. 근데 이게 구조 자체가 바뀌기 힘든 구조나 뭐 이게 막 골 아프게 되면 그게 잘 돼 있지 않아. 쓰레기통이야, 쓰레기통. 금융권도 무지 이뻐서 모듈처럼 착착 돼 있고 뭐 와, 금융권은 아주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나도 처음에 그럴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에휴, 여기 쓰레기통이나 거기 쓰레기통이나 금융권도 쓰레기통이야. <laughs> 정말 쓰레기통. 근데 그걸 갖고 또 애들 덕지덕지 붙이고 하여튼 가보면 알아, 가보면. 그래서 어디를 프리랜서를 추천하는 거는 너 특성상 가, 특성상. 내가 봐서 나 금융권이 괜찮은 것 같다면 금융권 가는 거고, 어, 그 금융권을 가는 거고, 너는 뭐 공공이 괜찮다 그러면 공공 가. 공공 좋아하는 애들은 또 공공만 또 쭉 가고, 금융권 안 가는 애들은 또 금융권 또 안 가고 그래. 그 사기업만 돌아다니는 애들은 또 사기업만 돌아다니고. 근데 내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나는 그 업무를 추천하는 게, 업무는 다 거지 같고 지랄 같고 그건 가봐야 아는 거니까, 기간 긴 거, <clears throat> 프리 뛸 땐 기간 긴 거, 그리고 사람 많이 들어가는 거. 왜 그러냐면 사람이 많이 들어가야 짱박히어서 지옥의 불구덩이를 가도 그 재수가 좋으면 불구덩이인 곳에서도 한두 군데 정도는 또 아닌 군데도 있을 수 있어. <laughs> 파트가. 그러니까 확률이야, 확률. 확률 싸움이야. 너희들랑 나랑 확률. 기간이 길다고 불구덩이 아니진 않지만 기간이 길면 그나마 조금 앞에 좀 쉬는 타이밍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, 사람이 많으면 그나마 불구덩이 아닐 확률도 조금 있고. 그러니까 기타 등등의 여유를 봤을 때 뭐 업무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 봐야 그 업무가 그 업무야. 그러니까 기간 긴 거, 사람 많이 <laughs> 들어가는 거. 내가 사람 적게 들어가는 거 가봤더니 와, 이 새끼들은 10사람 들 거 막 줄여갖고 두세 사람으로 줄인 다음에 이 일은 10사람 일인데 그걸 막 이게 그 입 벌리고 이렇게 하는 거, 그런 게 태반이더라고. 사람 적다고 해서 일이 적은 게 아니더라고. 사람 적어서 일이 적으면 그건 괜찮은데 내가 가본 데는 사람 적다고 일이 적은 게, 일은 많은데 사람이 적은 거야. 그래서 사람 적은 거는 <laughs> 아닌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 그래서 내가 추천하고 싶은 건 긴 거, 그리고 사람 많이 들어가는 거를 추천해. 그렇다고 복골복이야, 그것도. 답변 됐으면 좋겠어. 네, 들어갔어요.